<clears throat> 칠판이 깨끗해.
이미 치웠어.
이럴 수가. 종이도 다 뗐어? <laughs>
응, 종이도 다 뗐어.
손가락 묻혀가면서.
<laughs> 아.
<laughs> 우리들의 가족을, 그리고 우리들 형제 인생을 가꾸는 죄, 철저히 갚게 하겠어. 이렇게 된 거 더 이상의 세세한 건 필요 없어. 여기까지 온 이상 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어? 우리들은 보모의 힘이 되어줄 뿐이야. 시장에게 굴하지 않고 적당히 놀 만큼 내가 그리운걸.
하필이면 기념식 전날에 당하게 되다니. 시장도 꽤나 불쌍하고만 그래.
노엘, 마지막까지 작전이 잘 진행됐을 경우 어디까지 할 것인가는 내게 맡기마.
어디까지 할 것인가?
내가 러셀에게서 회수해야만 하는 계약의 대사는 시장으로서의 인생의 파멸이다. 그 녀석의 지위를 빼앗을 것인가, 인생을 빼앗을 것인가, 생명을 빼앗을 것인가.
아, 와, 이거를 노엘에게 선택을 맡기는 거야? 와, 괴롭다.
그것은 너의 자유다. 너무 이른감 있는 이야기이긴 하지만 미리 마음속에 정해놓도록 해라.
알고 있어요. 괜찮아요. 직전에 가서 망설이거나 하는 일은 없을 테니까요.
그럼 됐다. 작전은 그럼 정해졌군. 그럼 당일의 작전에 대비해 다들 체력을 비축해두도록. 이제 남은 건 사력을 다하는 것뿐이다.
이제
다는 무슨 다 조져놨죠.
라플라스 기념식 전까지 앞으로 2일. 모두 괜찮으시다면 엄지척 버튼과 구독 버튼 아직 안 눌리셨다면 살짝 콩 클릭 클릭 부탁드립니다.
카론은 성공하면 눈이랑 팔 좀 돌렸죠.
<laughs>
<laughs>
여기서 바로우즈가 왜 나오죠? <laughs> 설마 이번에 노엘이랑 질리안이 바로우즈의 저 방으로 관광을 갈 리도 없고 뭐지?
싫은 날씨고 이번 기념식전은 꽤 거칠게 진행될 것 같... 기념식전...
기념식전 이 사람한테 있어서도 꽤나 의미 깊겠죠. 노엘의 인생 말아먹은 날인데.
그 무엇도 아닌 이 라프라스를 위한 기념일이야. 라프라스의 정점에 있는 난 당연히 참석해야만 하는 자리지.
아, 근데 나쁜데 잘생기고 머리 좋은 건 인정. 아유, 참.
이 날이 올 때마다 몇 번이고 재인식하게 된다. 역시 내가, 아니, 나는 어디까지고 이곳을 싫어한.
아니, 싫어하시면 떠나세요! 왜 노엘을 괴롭혀요? 싫으면 떠나서 딴 데 좋은 데서 살아! 아니, 우리 어렸을 때 보니까 꽤 좋은 집안의 제 자제신 것 같은데, 유학이든 뭐든 가가지고 돌아오지 않으면 되지! 왜 노엘을 괴롭혀! 노엘은 여기서 잘 살고 있었는데! 아니, 이 아저씨가? <laughs> 떠나! I believe I can fly 하면서! <laughs> 기자님이시네. 러셀 바로우즈 씨의 이례적인 나이에 이뤄낸 시의회 의원 주임 축하드립니다! 에루라도 바로우즈 시장님과도 같은 정열적인 마피아 박멸 운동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에루라도 바로우즈. 엄마? 아빠?
<clears throat> 멋대로 기대하지 마. 아빠의 살아가는 방식을 나에게 기대하지 말라고.
아, 아빠야?
나는 에르라도 바로우즈와 피가 이어져 있을 뿐이라고. 어째서 살아가는 방식마저 이어...
뭐, 피가 이어져 있다고 살아가는 방법마저 똑같아야 되는 법은 없는데, 확실히 이건 좀 너무 속박되어 있었던 게 문제인가? 러셀 바로우즈, 살고 싶다면 라프라스의 마피아들과 엮이는 건 그만두라고. 오늘은 가벼운 충고니 목숨까지는 뺏지 않도록 하지.
네 놈의 아버지에게도 잘 말해두라고. 이 마을은 우리들의 것이었다는 걸. 그럼 아버지한테 가서 말해. 왜 얘한테 와서 말해, 넌 또. 이상한 애들 많아 보면.
난 처음부터 라프라스의 마피아는 건드릴 생각도 없었는데 난 어째서 길 한가운데서 피를 흘리고 있는 거지?
잠깐만 끊기니까 껐다 켤게.
아하. 그럼 다시 읽을까?
응, 여기서부터.
<clears throat> 난 처음부터 라프라스의 마피아는 건드릴 생각도 없었는데 난 어째서 길 한가운데서 피를 흘리고 있는 거지?
이건 마피아들이 잘못했어. 빡치게 했네. 이건 복수한 차원에서 정당방위야. 알았어. 오케이.
맞고 찰 건 아버지 쪽 아닌 건가?
근데 노엘을 건드린 건 네가 잘못했어. 러셀, 네가 내 아들인 이상 너도 미래의 사치장으로서 이 라프라스의 모든 걸 바치는 거다.
사장으로서!
이 몸을 바쳐서라도 더 좋은 마음을 만들어낸다. 선택된 자로서의 자각을 확실히 갖도록. 어째서 그런 당연한 일을 이해하지 못하는 거지?
시끄러. 그건 당신이 나한테 억지로 몰아붙여온 삶의 내 진짜 삶이 아니야. 이 몸은 라프라스를 위해서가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해 존재하는 거야. 나는 라프라스의 수많은 태양 중 하나가 될 생각은 없어.
좀 어렸을 때 안 좋은 기억이 많은 건 알겠지만 그래도 사람의 인생을 그렇게 짓밟는 짓은 해서는 안 되죠.
<clears throat> 난 이미 라프라스에 지배당하는 인간이 아니야.
그래도 어느 정도 이해는 갔네요. 지금까지 바로우즈가 무언가랑 싸우고 있었던 것 같아 보이는 것은 정말로 싸우고 있었다라는 건 알게 됐네.
8년 전 라프라스를 지배하고 쓸 수 있는 모든 것을 사용해 이 손으로 모든 사슬을 끊어냈다. 즉 내가 지금의 이 라프라스를 지배하고 있는 거다.
그렇지만 아직이다. 이런 게 아니야. 내가 만족하는 그날까지 나는 이 마을을 발판으로 삼아가며 착수해가며 이용해가며 복수해갈 거다.
어라? 그럼 얘가 복수하고 싶은 거는 아빠가 아니라 라프라스 씨 그 자체야? 얘가 지금 복수하고 싶다는 건? 그러니까 지금 얘기를 들어보면? 그럼 시에다만 복수를 해. 왜 사람한테도 뭐 이렇게 건드려.
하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잠깐만요. 결국에 사살이 나한테 날아올 것 같은 건 나의 기분 탓입니까, 저거?
얼리 뭔가
어째 저래놓고 화살 나한테 올 것 같은데요? 이거 봐!
노엘 체르퀘티, 넌 방해되는 존재군.
아니! 복수하고 싶으면 해! 하지만 노엘은 건드리지 마! 애들은 건드리지 마! 아니,
<laughs> 카론과 계약해 이렇게까지 방해가 되는 존재가 되어줄 줄은 몰랐다고. 너 같은 꼬맹이한테 내 복수를 방해받을 순 없지.
카론이랑 계약할 때, 뭐, 시장이 되게 해줘, 명예를 갖게 해줘, 그게 아니라, 라프라스한테 복수를 하고 싶어! 이렇게 소원을 빌든가!
보모, 시비라, 진호, 코필, 이놈이고 저놈이고 쓸데가 없어.
그럼 네가 전장으로 나와!
남은 건 결국 시저뿐이란 건가?
아, 실수로 한 번 더 넘겼어요.
아, 아니, 시저만이 남아있다면 그걸로 됐어. 그 이상의 전력이 존재할 리가 없으니.
근데 나 전 시즌, 아니 전전 시즌이구나. 한 번 이겼었는데, 시저?
구속을 해제해야 할지도 모르겠군.
기념식 전 습격해올 가능성은 있나? 녀석들에게 있어서도 경찰과 미스티가 쓰러져가는 지금이 찬스라고 생각할 터이다만. 아니, 설마 그럴 리는. 녀석들은 지금까지 한 번도 대낮에 대놓고 쳐들어온 적은 한 번도 없었지.
지금 대낮에 대놓고 쳐들어갈 계획을 짜고 있어요. 후고는 저쪽에서 피해 축제 거린다고 신났고요. 대놓고 갈 거예요. 기다려요.
뭐, 됐나? 노엘, 넌 나를 쓰러뜨리고 네 복수를 달성하고 싶은 거잖아. 마침 잘 됐군. 나도 너를 쓰러뜨리고 내 복수를 계속하고 싶거든. 그렇다면 가까운 시기에 확실히 결판을 내보도록 하지. 네 복수와 내 복수, 어느 쪽이 강한지를 말이야.
아주 그냥 미쳐 날뛰는구나. 세이브.
저런 캐릭터가 좋아.
라플라스 기념식전까지 앞으로 1일.
예.
날씨가 거치네요. 비가 올 것 같아요.
요 수일간 계속 이런 상태로군. 바람도 점점 거세지고 이 상태가 계속되다 보면 내일은 크게 흔들릴지도 모르겠군. 하이순과 후고는 새로운 가스 마스크를 준비하고 있다는 듯하군.
그거 디자인 좀 달랐으면 좋겠다.
<laughs>
드디어 폭렬의 마인 보머의 부활이라는 건가요? 마스크를 쓴 보머는 적이라는 이미지가 좀 강했습니다만, 하긴 마스크를 쓴 보머랑은 늘 싸우기만 했지. 그리고 마스크를 벗은 보머랑은 협력을 했고. 인격이 두 개?
드디어 마스크를 쓴 보마가 <laughs>
우리의 공유가 되는 건가?
드디어 됐다!
나이스!
전력이 돌아왔다고 해서 이제와 등 돌릴 리는 없겠지.
아, 알고 있다고요.
너도 귀중한 결전전의 시간을 무기 준비하는 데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 건가? 마음만 먹으면 권총 정도는 조달해줄 수 있다만.
근데 노엘 권총은 그닥 좋은 기억이, 시즌 6, 네, 5 때 그래도 좀 극복했나? 낙내님 어서오세요. 무기는 저와 당신의 사슬만으로 충분해요. 그것보다도 제 집을 보러 가고 싶어요. 여기서 집을 보러 가나. 괴로울 텐데. 지명수배범이 된 딸이 있는 집안, 그것도 거의 귀족 수준의 집안 영애의 부모가 지금 잘 살고 있을 것 같진 않단 말이지.
집인가?
제가 지명수배범이 되어버린 지금 어머님이나 아버님을 만나뵐 수는 없습니다만 적어도 모습이라도 살짝 보고 싶어서.
괜찮겠지. 오늘 날씨도 나쁘니 사람에게 보여지는 일도 없겠군. 그런 걸로 미련이 없어진다면 간단한 일이다. 어둠에 숨어들어 이동하도록 하지. 최후인가.
근데 솔직히 여기서 이 작전이 성공하면은 끝인 거잖아. 이게 마지막 미션인 거잖아. 그러니까 말하자면. 근데 나 왜 이렇게 자꾸 마지막 같지가 않지? 뭔가 너무 당연하게 그 다음 미션이 있을 것 같은 이 느낌은 뭐지?
<clears throat> 복수의 달성이 가까워지고 있다고 하는데도 전혀 실감이 나질 않아.
내 말이.
이건 일이 너무 잘 진행돼서 인 건가? 또는
그거 하는 거 아니야? 바로우즈 그거 각성 진화하는 거 아니야? 진화? 에네르기 뭐 이런 거 쏘는 거 아니야 갑자기? 아, 불안해. 바로우즈 지금 되게 불안해.
아니, 그럴 리는 없겠지.
뭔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급 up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카론이 지금 꽂은 flag 때문입니다. 너 때문이야.
그럼 비가 내리기 전에 가도록 할까?
그러면 세이브를 해주고, 아, 여기 이쪽 이렇게. 아, 긴장된다. 가자, 집으로. 어?
음?
와우! 아, 소아마 마트 있었어요? 그러면 오늘은 오랜만에 돌아온 드라마 끊기와 함께 여기서 피학의 노엘 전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피학의 노엘 시즌 7 전편, 그리고 다음에 하편, 후편으로 이어집니다. 이상 피학의 노엘 전편이었습니다. 시즌 7이요.